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이십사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아버지여 나의 마음을 맡아 주관하시고 완악하고 교만한 것 편케하여 주소서. 온유하고 겸손하여 화평하게 하시고 망령되고 악한 일을 물리치게 하소서. 하나님의 은총 속에 나를 보호하시고 주의 사랑 줄이 되어 나를 매어 주소서. 구세주의 흘린 피로 죄를 씻어 주시고 성령이 영 하늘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하루를 허락하여 주시고 그 첫 시간을 주님 앞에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의 마음을 본받아 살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저희의 마음을 주관하여 주셔서 혹 저희 안에 완악하고 교만한 것들이 있다면 이 시간 다 내려놓게 하시고 온유하고 겸손하게 그렇게 화평을 이루며 살아가는 귀한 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 앞에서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 천팔십삼 쪽 예레미야 이십일 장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니라. 시드기야 왕이 말기야의 아들 바스훌과 제사장 마아세야의 아들 스바냐를 예레미야에게 보내니라. 예레미야가 그들에게 대답하되 너희는 시드기야에게 이같이 말하라. 내가 든 손과 강한 팔 곧 진노와 분노와 대노로 친히 너희를 칠 것이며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 후에 내가 유다의 왕 시드기야와 그의 신하들과 백성과 및 이 성읍에서 전염병과 칼과 기근에서 남은 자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과 그들의 원수의 손과 그들의 생명을 찾는 자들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칼날로 그들을 치되 측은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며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이 성읍에 사는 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려니와 너희를 에워싼 갈대아인에게 나가서 항복하려는 자는 살 것이나 그의 목숨은 전리품같이 되리라.
유다 왕의 집에 대한 여호와의 말을 들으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골짜기와 평원바위의 주민아 보라. 너, 너희가 말하기를 누가 내려와서 우리를 치리요, 누가 우리의 거처에 들어오리요 하거니와 나는 네 대적이라. 내가 너희 행위대로 너희를 벌할 것이요 내가 또 수풀에 불을 놓아 그 모든 주위를 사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에바다 찬양대가 하나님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아멘. 세상에 의지할 곳 없어서 오직 주님께 손들고 나온 여러분들 가운데에 우리 하나님께서 늘 함께하여 주십니다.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귀한 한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예레미야 이십일 장의 말씀은 이십삼 장 팔 절까지 이어지는 예레미야의 아홉 번째 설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예레미야 이 아홉 번째 설교의 특징이 있는데, 바로 유다의 왕국의 말기에 유다 왕들과 그의 집에 대한 그런 예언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유다 말기 때의 왕들의 면면을 살펴보면 어, 요시야 왕 이후에 그의 가족들, 자녀들과 관련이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왕들의 순서를 보면 요시야 왕이 죽고 난 이후에 요시야의 넷째 아들 여호아하스, 곧 살룸이라고 하는 사람이 요시야를 이어서 왕이 됩니다. 석 달 동안 왕이 되다가 어, 살룸에 이어서 둘째 아들이었던 요시야의 둘째 아들이었던 여호야김이 왕이 되면서 십일 년간 왕으로 통치합니다. 어, 바벨론을 섬기다가 결국에 배반한 여호야김은 어, 바벨론 왕에게 포로로 잡혀가게 되고, 여호야김의 아들 여호야긴, 즉 요시야의 손자가 석 달 동안 왕이 됩니다. 에, 그마저도 여호야긴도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게 되고, 어, 여호야긴과 함께 많은 사람들이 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게 되고요. 어, 요시야의 셋째 아들, 그러니까 여호야긴의 삼촌이 시드기야가 어, 유다의 마지막 왕이 됩니다. 이렇게 아들, 아들, 손자, 아들, 이렇게 한 가정의 마지막 왕을, 왕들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런 유다 왕들에 대한 예언이 순서대로 나와야 하는데, 오늘 이십일 장에 보니까 살룸부터 나오는 것이 아니라 여호아하스부터 나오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 왕인 시드기야에 대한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이십이 장에 보니까 순서대로 살룸, 여호야김, 또 여호야긴이라고 불리는 고니야에 대한 순서가 이십이 장에 나옵니다. 어, 그 순서를 역사적으로 가장 마지막 왕인 시드기야부터 어, 먼저 예언하고 있는 것은 결론부터 예, 이야기를 한 다음에 예, 그렇게 된 이유에 대해서 하나하나 하나 설명하려고 하는 의도가 있기 때문입니다.
어, 오늘 말씀의 배경이 되는 역사적인 연도를 좀 살펴보면 기원전 오백팔십팔 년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기원전 오백팔십육 년에 어, 남유다가 멸망을 하는데 멸망하기 이 년 전의 이야기입니다. 이때 바, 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을 세 번째로 침공했던 때입니다. 이미 앞서 여호야김 왕 때에 일 차로 공격했고 또 그의 아들 여호야긴 고니야 왕 때에 이 차로 어, 공격하였고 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 삼 차로 시드기야 왕 때에 공격합니다. 시드기야 왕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공격해오자 예레미야에게 사람을 보내서 기도를 요청하는 것으로 오늘 말씀이 시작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시드기야의 요청을 거절하시고 오히려 반대로 유다 왕이, 아, 유다 땅이 멸망하게 될 것에 대해서 어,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아, 이때 예레미야에게 보낸 두 사람이 있는데 첫 번째 사람이 말기야의 아들 바스훌이고 두 번째 사람이 제사장 마하세야의 아들 스바냐입니다. 이 바스훌은 우리가 어제 이십 장에서 살펴봤던 인물이죠. 그런데 그 인물은 임멜의 아들 바스훌입니다. 예레미야를 핍박하고 때리고 가뒀던 제사장입니다. 근데 오늘 이십일 장에 나오는 바스훌은 임멜의 아들이 아니라 말기야의 아들입니다. 한 번은 예레미야를 핍박했던 사람으로, 한 번은 예레미야에게 기도를 부탁하는 사람으로 등장합니다. 동명이인인데 다른 사람이라는 거죠. 그래서 바스훌이 앞에는 핍박하더니 뒤에는 기도 부탁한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다른 사람이다 라는 거죠. 그리고 스바냐는 마하세야의 아들로 나오는데 시드기야 왕 때의 성전에서 부제사장 직분을 감당했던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시드기야의 명으로 여러 번 예레미야에게 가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이십일 장에 한번 왔고요. 또 이십칠 장에 또 예레미야에게 갑니다. 왕의 특사로 중요한 인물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시드기야가 이 두 사람을 예레미야에게 보낸 이유는 기도를 부탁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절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우리를 치니 우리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해 달라라고 부탁합니다. 시드기야 왕은 예레미야를 가두었, 가, 가두기도 했던 사람입니다. 핍박하고 가두었던 왕인데, 그런데 예레미야가 계속 예언했던 것처럼 예루살렘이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에게 포위당하게 되고 곧 함락될 위기에 처하게 되자, 그런 상황이 되어서야 시드기야 왕은 부랴부랴 사람들을 보내서 여호와께 간구해 달라고, 그래서 바벨론 군대를 좀 쫓아내 보내달라고 요청합니다.
하나님은 이미 여러 번 예레미야를 통해서 시드기야에게 예루살렘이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하지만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지 않고 계속해서 시드기야는 다른 것을 의지합니다. 시드기야뿐만 아니라 남유다 말기의 왕들은 바벨론이 쳐들어왔을 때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고 반대로, 반대로 대제국이었던 애굽을 의지합니다. 애굽과 동맹을 맺어서 바벨론을 어떻게 하든 쫓아내 보려고 그들만의 생각으로 그렇게 했습니다. 그때마다 예레미야는 애굽과 동맹하면 안 된다, 애굽과 동맹을 끊고 바벨론에게 항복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계속 무시합니다. 그 결과 바벨론에게 멸망당할 위기가 되자 다시 예레미야를 찾아와 기도를 요청합니다. 그런데 늦었다라는 거예요. 이미 예루살렘과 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진노하심이 극에 달한 상태이고 그들을 그 앞에서 쫓아내시려고 작정하신 때였다라는 겁니다. 평소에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그 말씀을 무시했던 시드기야가 그 당시의 상황만을 모면하기 위해서 하는 그 기도는 응답받기가 어렵다라는 겁니다. 삼 절부터는 이런 시드기야의 요청에 대한 예레미야의 답변이 나옵니다. 어, 여호와께서는 바벨론과 맞서 싸우려고 준비한 그런 모든 무기들을 어, 뒤로 어, 돌려서 그것들을 성읍 한가운데로 모아드릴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더 이상 바벨론 군대와 맞설 수 없기 때문에, 그럴, 싸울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성읍 한가운데로 몰리게 되는 그런 어, 상황입니다. 오 절에 보니까 내가 든 손과 강한 팔로 너희를 직접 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손과 하나님의 강한 팔, 이미 구약의 앞에서부터 자주 나왔던 표현입니다. 원래 하나님의 손과 강한 팔은 누구를 향해서 펼쳐졌습니까? 이스라엘 유다를 치는 팔이 아닙니다. 그 옛날에 이스라엘이 출애굽했을 때에 애굽의 군대를 치셨던 손과 강한 팔입니다. 가나안 땅을 정복했을 때에 가나안 족속들을 멸하였던 손과 강한 팔입니다. 언약궤를 빼앗겼을 때에 블레셋을 쳤던 손이 바로 그 하나님의 손과 강한 팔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 손과 그 강한 팔이 유다를 치시겠다라고, 예루살렘을 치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하나님의 손과 강한 팔은 전염병, 또 칼과 기근 등으로 나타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특별히 사람에게뿐만 아니라 짐승이나 성에 있는 모든 것들을 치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것도 모자라서 거기에서 남은 자들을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과 또 그들의 원수의 손과 그들의 생명을 찾는 자들의 손에 넘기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실제로 역사적으로 이 일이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을 포위한 지 이 년 만에 예루살렘이 함락되고 맙니다. 그리고 시드기야 왕이 보는 앞에서 그의 아들들을 처형당하고 또 유다의 고관들도 모든 고관들이 죽임을 당합니다. 결국에 시드기야는 두 눈이 뽑힌 다음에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되고 죽을 때까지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시드기야가 뒤늦게 기도 요청을 하였지만 이미 하나님의 뜻은 확고한 그런 상태 이후입니다. 하나님은 계속해서 앞에서 회개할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계속 말씀하셨던 것처럼 바벨론에게 항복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너희가 살 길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팔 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이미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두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유다 사람들 생각에는 바벨론에게 포로로 잡혀가면 그것이 곧 사망의 길이고 죽음의 길이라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은 그들의 생각과 다르다라는 거예요. 갈대아인에게, 바벨론에게 항복하는 것이 생명의 길이고 끝까지 예루살렘 성읍에 남아있는 것은 사망의 길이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계속해서 시드기야에게, 시드기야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시드기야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세상적인 방법으로 자신의 생각만을 따라가다가 혹시나 하는 마음에 기도를 요청합니다. 시드기야뿐만 아니라 앞으로 살펴보게 될 다윗의 집의 유다 왕들이, 말기 유다의 왕들이 그런 길을 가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십사 절에 보니까 내가 너희 행위대로 너희를 벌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 우리의 기도가 이러지 않습니까? 기도는 우리의 뜻을 하나님께 맞춰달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반대로 하나님의 뜻에 우리의 뜻을 맞춰가는 겁니다. 우리의 뜻만을 고집하며 기도하는 것은 기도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의 뜻과 다른 그런 방법들을 생각하고 염두하면서 이미 나만의 생각들을 다 펼쳐놓고 그것에 하나님이 이루어달라고 그것에 하나님의 뜻에 확인받는 것은 그것은 말로만 기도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혹시 우리의 기도가 그런 기도가 아닌가 돌아봐야겠습니다. 예전에 우리 교회 청년에게 있었던 일인데 그 청년이 결혼을 앞두고 있었던 청년입니다. 지금은 이제 결혼해서 결혼 생활을 잘 하고 있는데 결혼 전에는 나름대로 고민이 많아서 열 가지 기도 제목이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결단하고 하나님 앞에 매일매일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말씀을 가지고 어, 기도를 하는 그런 시간을 보냈습니다. 어, 그렇게 기도하고 한 달, 두 달 정도 기도하고 나서 어, 얼마, 얼마 전 이후에 저에게 찾아왔는데 표정이 밝은 거예요. 아, 그래서 아, 너의 기도 제목이 다 응답되었나 보다. 아, 여러 가지가 응답되었나 보다라고 어, 물어봤더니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목사님, 저에겐 열 가지 기도 제목이 있었어요. 그런데 다 응답되고 지금은 세 가지 정도밖에 남지 않았다고. 와, 그러면서 어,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제 기도 제목 중에 어떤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제 욕심이었던 것 같아요. 그게 어떻게 발견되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니까 아, 이게 이건 하나, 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내 욕심을 이루어 달라고 내가 기도 제목으로 만들었구나라는 것이 어, 생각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기도 제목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자신의 뜻을 포기할 수 있었다, 그런 용기가 생겼다라고 고백했습니다. 그 청년이 멋지지 않습니까? 그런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을 수 있어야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누구보다 저희의 마음을 잘 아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기도의 목적을 잘 아시는 분이 하나님입니다. 왜 이 사람이 이런 기도를 하는지에 대해서 누구보다 이 우리의 마음을 잘 안다라는 겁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는 그런 기도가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급할 때만 겉으로만 하나님을 찾는 모습이 아니라 날마다 말씀하여 주시는 주님을 신뢰함으로 그 뜻에, 그 하나님의 뜻에 내 기도를 맞추어가는, 내 생각을 맞추어가는 그런 기도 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 오늘의 삶 되시기를, 이 아침에 여러분의 기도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급할 때만 겉으로만 하나님을 찾는 그런 시간, 그런 모습이 아니라 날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진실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점점 악해져가는 이 시대 가운데에 특별히 힘을 잃어버린 이 교회들이 더 늦기 전에 하나님께 진실하게 회개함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여러 가지 연약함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도 귀한 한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호흡함으로 새로운 날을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의 하루하루의 삶이 하나님의 손과 강한 팔에 달려 있음을 고백하오며 주님 앞에서 하루를 시작하오니 저희의 오늘의 삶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겉으로만 기도하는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삶의 자리에서도 진실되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저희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에 저희의 뜻을 맞추어가는 저희들의 기도가 되도록 성령 하나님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영의 모든 성도들의 오늘 하루의 삶이 주님 앞에 있음을 고백하오며 우리의 구주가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